안녕하세요. 8월 24일이고요. 수요일 미국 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미국장 엔비디아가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시간 외에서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죠. 일단 지수 차트 먼저 볼게요. 지수 해외 시장 다우 산업이 0.5% 올랐고요. 나스닥이 1. 거의 6% 올랐네요. S&P 500도 거의 1.1% 올랐고요. 아주 아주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다. 좋은 모습이 나오네요. 좋은 자리에서 좋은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나스닥 일단 다우부터 볼게요. 다우 좋죠. 그 다음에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다시 어떻게 61선 지지력 테스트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잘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봉 차트 보셔도 잘 좋고요. 이제 천천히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으면서 61선, 그 다음에 121선 여기에서 지지 잘 해줄 것 같습니다. 나스닥 종합 볼게요. 나스닥 좋죠. 오늘 월봉상으로도 아주 좋은 모습 나오죠. 5일선 지지력 테스트 완벽하게 잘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일봉 차트로 보셔도 매도세가 확 줄어들면서, 그죠? 좋은 자리에서 얘는 빨리빨리 움직이죠. 61선을 깨고 내려갔지만 그래도 잘 좋은 자리에서 빨리빨리 튕겨져 올라간다. 이게 다 엔비디아 덕분이다. 애플도 중요하지만 이번에는 나스닥을 이끄는 것은 엔비디아라고 말씀드렸어요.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잘 버티고 잘 올라가주고 있다. 나스닥도 그래서 잘 좋다. S&P 500 볼게요. 똑같이 움직입니다. S&P 500은 나스닥하고 똑같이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우 빼놓고 나스닥하고 S&P 500은 잘 올라간다. 힘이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애플부터 보겠습니다. 애플 오늘 2%나 올라갔죠. 2%. 애플이 좋은 자리에서 좋은 모습으로 올라갔다. 매수세가 강하게 올라갔고 매도세는 확 줄었죠. 그만큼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조정장입니다. 조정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자리에서, 물론 61선을 깨고 내려갔지만 그래도 121선 중요한 자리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래도 121선을 지켜주겠다. 그리고 조정을 받더라도 121선 근처에 오면 잡아먹겠다라는 게 나왔죠.
애플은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애플 뭐 크게 뭐 지금 뉴스 나온 게 없을 겁니다. 애플도 지금 뭐 애플 뭐 크게 뭐 AI 관련주로 해서 애플도 잘 올라가고 있다. AI 테마주 중에서 1등주는 엔비디아. 다시 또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조금 안 좋았다가 올라갔죠. 엔비디아 보십시오. 엔비디아 아니야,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기아 베를린에서 생산량 축소 뭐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로이터가 완전히 그 소식통이네요. 소식통. 로이터가 엄청나게 빠르다. 다른 애들보다는 빠르다는 겁니다. 그만큼 사실적인 뉴스를 나오긴 하지만 참 뒤통수라고 해야 됩니까? 그 참 틈새. 물론 테슬라가 엄청나게 지금 다시 매수 탄력받고 올라가야 되는 그 타이밍에 뒤통수를 쳐버렸죠, 테슬라. 그러니까 매수세가 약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일단 차트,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물론 애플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죠. 움직이기는 움직입니다. 그렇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이때 잘 올라갔을 때 장이 안 도와주더니 지금 다시 올라가려고 하니까 뉴스 로이터 통신에 의해서 뒤통수 맞아버리니까 힘이 약해졌다. 다른 애들보다 움직임이 약했단 겁니다. 금세 61선 타고 여기라도 왔었어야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251선까지 빨리 왔었어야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네요. 물론 지금 시간 외 호가상으로는 그래도 3% 정도 가지기는 하지만 그게 참 찌라시라고 하기도 그렇고 뉴스긴 뉴스지만 참 로이터가 뒤통수를 잘 치는 그런 언론입니다. 그 다음에 엔비디아 볼게요. 엔비디아 오늘의 top, 나스닥에서 top. 지금 시간 외에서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실적이 나왔는데 어마무시하게 나왔다. 매출은 100% 올라갔고 영업이익은 1262%나 올라갔습니다. 당기순이익도 800%나 올라갔다. 아마 지금 엔비디아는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확 밀어버리기에는 너무 잘 나왔습니다. 장난질 친다고 확 밀어버리겠지만 잡아먹고 올려버리겠죠. 엔비디아 top 중에 top이네요. 나스닥 지수를 그리고 미국 주식 전체적인 다우, 나스닥, S&P 500을 끌고 갈 수 있는 top 1이네요. Top.
엔비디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좋네요. 오늘 장 시작할 때부터 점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점상으로 올라간다고 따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일단 얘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많이 올라갔어요. 너무 많이 점상으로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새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하십시오. 얘가 뭐 500, 700, 800도 갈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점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렇죠. 단기적으로 파는 사람이 나올 것이고, 그렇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단기적으로 조정받을 수 있는 모습도 나오겠다. 점상으로 안 가고 여기 점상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 너무 실적이 좋게 나와서 엔비디아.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 미국장은 초반에는 엄청 좋을 수밖에 없겠다고 생각하네요. 엔비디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미국장 대박이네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